자, 네 점 A가 2, 2, B는 마이너스 2, 2, C, D 이렇게 있죠. 자, 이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에 P가 있대. 이렇게. 근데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의 그은 접선의 접점이 각각 m과 n이었다. 그럴 때 mn의 중점이 만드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그림을 좀 크게 그려놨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mn의 중점을 먼저 찾아야 되는 게 우선이죠. 자, 이 밖에 한 점을 t, 2라고 둘까요? 이거 y좌표가 다 익은 거니까 마이너스 2, 2랑 2, 2니까, 그죠? 자, 2, 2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들이고요. 그죠? 자, m과 n은 접점이죠. 그러면 중점은 자, 다시 그릴게요. 요 직선의 방정식과 자, 이렇게 이은 요 직선의 방정식과 요 mn의 접점을 이은 요 직선의 방정식의 교점이 바로 중점이 되는 거죠. 그죠? 먼저 요 직선의 방정식은 t, 2를 지나니까 y는 t분의 2x 모양이겠죠. 그죠? 자, 얘는 우리가 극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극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에 x제곱을 xx1, yy1으로 바꾸시고 여기에 뭐를 대입하면 되냐면 밖에 한 점을 대입한 게 바로 극선의 방정식입니다. 몰랐던 사람은 혹시 참고사 같은 데 참고해서 알겠죠? 자, tx, 2y가 1인 거고요. 자, 얘 양변에 t 곱하니까 2x 마이너스 ty가 0이라는 방정식의 교점이 바로 중점이 되는 거죠. 자, 연립을 해보자. 두 배 해주면 2tx, 4y는 1과 2tx 마이너스 t제곱 y는 0이 되겠죠. 빼주면 t제곱 플러스 4의 y는 1인 거니까 y는 뭐가 되는 거야? t제곱 플러스 4분의 1인 거죠. 자, y좌표는 구했고, 그쵸? 미안해요. 여기 2를 안 곱했네요. 그쵸? 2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x좌표는 지금 y는 t분의 2x라고 그랬으니까 y자리에 넣으면 되죠. 2분의 t를 곱해주는 거니까 t제곱 플러스 4분의 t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이제 x좌표, 이게 이제 y좌표가 됐습니다. 그럼 이 중점이 그리는 도형은 과연 무엇인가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그지? 이 중점이 그리는 도형은 과연 무엇인가? 자, 이거를 x좌표고 이게 y좌표인 거죠. 자, x를 제곱하면 t제곱 플러스 4의 제곱분의 t제곱이고요. y를 제곱하면 t제곱 플러스 4의 제곱분의 4가 되죠. 자, 얘네들을 더해볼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t제곱 플러스 4의 제곱분의 분자 더한 t제곱 플러스 4, 즉 t제곱 플러스 4분의 1이 되죠. 그죠? 근데 t제곱 플러스 4분의 2가 y니까 얘는 뭐가 되죠? 다시 자, 여기서 t제곱 플러스 4분의 2가 y니까 양변에 2분의 1을 해주면 t제곱 플러스 4분의 1은 얘는 2분의 1 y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얘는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y는 0이라는 도형이 되겠죠. 이 자체는. 이게 무슨 모양이야? 원이죠. X제곱 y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은 16분의 1이라는 원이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지워볼게요. 자, 보세요. 자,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우고, 지우고요. 자, 이 도형을 조금 크게 키울까요, 이제? 자, 이렇게 됐는데, 지금 얘가 0,4분의 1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4분의 1짜리 원. 여기가 0,1인 거니까 1의 반, 2분의 1, 4분의 1. 요 안에 이런 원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게 M과 N의 중점에 움직이는 건데, 자, P는 지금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움직이는 거죠? 그럼 만약에 P.A까지 갔으면 여기서 접선을 그렸을 거예요. 이렇게. 접선을 다시 한번 그릴게요. 여기서 접선을 그렸고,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그렸겠죠. 그쵸? 그럼 걔와 걔 이렇게 그려질 거고, 중점에 나타내는 도형은 여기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결국 이게 끝에서부터 끝까지 왔다 갔다 하면 어디가 되냐면 이 원의 윗부분이 됩니다. 이렇게. 그쵸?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P가 이제 이쪽 오른쪽에 있을 때는 이쪽에서 2분의 1, 0이고 반지름이 4분의 1짜리 원이 되고요. 그 다음 밑쪽 아래쪽도 이런 원이 되고요. 이쪽 왼쪽도 이렇게 원이 생깁니다. 그거의 윗부분들만 있는 거니까 결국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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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둘러싼 모양의 도형이 되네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쵸? 자, 근데 문제가 뭐를 구하라고 했냐면 이 MN이 만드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네요. 그쵸? 그러면 결국 요 윗부분 4개를 합치면 뭐가 되는 거고요? 원 2개가 되는 거죠? 그쵸? 이거 합치면 원 하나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짜리야? 4분의 1짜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4분의 1짜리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이 원이 2개가 되는 거고요. 안에 정사각형 얘 4분의 1, 4분의 1이니까 얼마가 되지? 2분의 1이죠? 그럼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 되네요. 즉 4분의 1 더하기 8분의 1 파이가 바로 정답이 되겠네요. 4분의 1 플러스 8분의 1 파이. 1번을 정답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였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